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크게.
무리미.
야, 패러글라이딩 멋있게 성공했습니다. 소감 한 말씀 하세요.
자, 우리 꾸러기 팀들 이천십구 년에도 대박나게 멋지게 체험하고 내려갑시다.
화이팅!
화이팅!
자, 자, 영상이 그러니까 촬영 좀 하세요.
화이팅! 네.
이거 동영상입니다.
네.
자, 저기 왼쪽에 보이는 게 남한강이에요.
그죠?
네, 저거 타고 쭉 올라가고
자, 저쪽에 보이는 게 남한강이랍니다.
자,
서울 가실 분 저쪽으로 가세요.
그 앞에 보이는 거 하나 눈썰매가 보이죠? 그 안쪽에
자, 저 끝에는 하나콘도 있답니다. 하나콘도.
아이고,
스키 타실 분은 저쪽으로 가세요. 짜잔. 자, 우리 꾸러기 팀들 타는 거 보니까 별거 아니죠? 무엇이든 처음에 도전하는 게 두렵지만 막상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
뒤 앞.
자, 우리 저 뒤쪽에는 우리 버드리님 그리고 까꿍이 그렇게 뛰고 있는데 무사히 다 떴어요. 여자도 뛰고 있으니까.
자, 고 바이바이.
바이바이.